전남 장흥의 한 전문계 고등학교. 방학인데도 학교 안이 시끄럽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학생들의 실습이 한창입니다. 이들은 다름 아닌 전문기술 부사관을 준비하는 학생들입니다.
지금 자동차랑 배우고 있는데 배워서 기술 부사, 부사관으로 하려 했는데 학교에서는 그 전차, 기관 특공 부사관 이런 걸로 보낸다 해서 일단 둘 다 열심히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학교에서 뭐 차체 수리 기능반 그리고 학교에서 자동차 정비 등등 뭐 여러 가지를 배우고 있고 선정된 군특성하고 기갑 조종병이니까 기갑에 대한 것도 미리 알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남진 산업고등학교가 전라남도에서는 처음으로 국방부 지원 사업인 군 특성화고로 선정됐습니다. 분야도 기갑조종 부사관 육성입니다. 이번 선정으로 학교는 매년 국방부로부터 연간 일억 원을 지원받게 되며 학생들에게는 일 인당 연간 장학금 오십만 원과 피복비와 실습비 백십만 원이 함께 주어질 예정입니다. 현재 기계 자동차과 두 개 반 가운데 한 개 반이 대상이며 현재 이 학년인 학생부터 적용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 학년 학생의 경우 내년부터 일 년간 기술교육은 물론 청소년 리더십 과정 등을 거쳐 졸업과 동시에 입대해 전문하사로 의무 복무하게 됩니다. 삼 년간의 의무 복무 중 학비가 지원되고 이엠유 대학에 진학해 전문학사나 학사학위 취득도 할 수 있어 안정적 취업과 병역 문제, 대학 진학까지 모두 해결 가능합니다. 전역 후에는 본인 희망에 따라 장기 부사관이 되거나 방위산업체 취업도 가능합니다. 이번 선정으로 학교도 큰 고민을 덜었습니다. 지속적인 학생 수 감소로 학급 편성까지 조정해야 했지만 이제는 반대로 늘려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농어촌 지역에 위치한 열악한 교육 환경을 극복하고 병역과 취업 및 진로 진학의 확실한 꿈을 심어주는 학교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전남에선 처음으로 군 특성화고에 선정된 정남진 산업고등학교. 농촌학교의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희창입니다.